벌칙으로 먹는 술, 그런 술이에요?
글씨 다 모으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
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되지. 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교 3학년, 고등학교 1학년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 이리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소주 칵테일 좋아하는 대학교 3학년입니다. 요즘 술 만들고 마시러 왔습니다.
어렸을 때 아빠가 술 심부름을 가끔 시키셨거든요. 그래서 언니랑 같이 가갖고 술을 샀는데 그 맛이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언니랑 둘이서 한번 맛을 봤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<laughs> 다 마셔가지고 널브러진 거죠. 그러고 났는데 아빠가 막 노발대발 막 화가 나시고, 그게 처음이에요, 그게. <laughs>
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20살 때 그때 처음 마셨고요. 미성년자 때는 입에도 대지 않았죠.
최근에는 그렇게 많이 못 마셔요. 대학교 다닐 때는 뭐 동아리다 그래서 모임이 많아서 가끔씩 술을 좀 먹을 수 있었는데, 결혼하고 나니까 아이들 키우고 집안에서 안주하다 보니까 술 자리도 별로 없고, 또 친구들 만나면 술자리보다는 좀 카페 이런 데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찾다 보니까 요즘에는 많이 그렇게 마시진 않았어요.
네, 술 정말 좋아하고 그만큼 술자리도 많이 나가요. 네, 이렇게 말씀드리면 <laughs> 조금 술꾼 같긴 한데 요즘에는 술을 그냥 먹기보다 제 식대로 이제 소주랑 다른 거를 섞어서 이제 소주 칵테일이라고, 이게 소주랑 섞다 보면은 소주가 맛이 더 부드럽고 더 맛깔나기 때문에 이렇게 소주랑 많이 섞는 편이에요.
이거 뭐예요? 대박 귀여운데요? 아, 부드럽고 좋은데? 이거는 제가 먹고 큰 거는 이제 남편분하고 먹으라 그러면 되겠다. 옛날에는 소주 그러면은 독하고 막 먹고 나면 힘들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부드럽고 좋은데요?
친구들이랑 이걸로 게임 많이 하거든요. 병뚜껑을 따면은 이제 염따빠끄 이렇게 글자가 있는데 이거를 걸어놓고 걸린 사람이 먹는 거. 글씨 다 모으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요즘 여름이라서 소주에다가 아이스크림을 제가 많이 섞고 있는데요. 처음처럼이랑 밀키스랑 3대7로 섞고 그 위에 한라마운틴이라는 아이스크림을 녹여주면은 안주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. 친구들도 상큼해가지고 진짜 <laughs> 좋아하긴 하거든요. 칵테일 이름은 첫 키스 온 더 한라.
이게 뭐예요? 아이스크림 같은데? 맛있는데요. 오렌지 맛? 귤 맛? 이거 보니까 그 생각난다. 제가 첫애 임신했을 때 귤이랑 오렌지랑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갖고 남편을 들들들들 볶아가지고 밤에 귤하고 오렌지하고 사가지고 오라 그랬거든요. 그거를 밤에 사갖고 왔는데 그걸 다 먹고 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큰애가 그렇게 귤을 좋아하더라고요.
비주얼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약간 거부감을 느끼시기도 하는데 마셔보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. 젤리주라고 처음처럼이랑 사이다랑 4대6 비율로 섞고 그 다음에 시중에 파는 젤리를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딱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건데, 그럼 젤리의 달달한 맛이 소주랑 섞이고 젤리도 부드러워져서 젤리 씹는 맛이랑 달달한 소주랑 두 가지 맛을 다 잡을 수 있는 술이에요.
이게 뭐예요? 여기다 뭘 넣은 거예요? 아, 에이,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되지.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? 뭐 이렇게 게임을 해갖고 벌칙으로 먹는 술, 그런 술이에요? <laughs> 불안한데. <laughs> 괜찮은데? 이거 젤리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? 괜찮아요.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네요. 먹고 또 만들고 먹고 또 만들고 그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좋아요. 처음으로 요즘 술을 마셔본 소감은
처음으로 요즘 술을 마실 부모님 세대에게 하고 싶은 말은,
옛날같이 막 독하고 술을 마시고 나면은 좀 힘들고 그랬잖아요. 요즘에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부드럽게 가볍게 즐길 수 있고 이렇게 즐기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저는.
사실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술이 어머님이 이제 손꼽아서 좋아하시는 것들로 만들어 봤는데, 인생은 60부터 시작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. 그래서 술에도 새로운 걸 도전해 보시면 어떨지, 저 같은 아들이 있으면 뭐 더 좋고. <laughs>
저 주시는 거예요? 이리에처럼? 제 이름으로 이렇게 불러본 거 정말 오래간만이에요. 저 여기 와갖고 정말 새로운 경험 너무 많이 하고 가는 것 같아요. 감동이에요.
<laughs> 친구처럼, 엄마 아들이지만 엄마 친구처럼 더 많은 시간을 어머니와 함께 보내고 싶습니다.
엄마! 엄마!
야! 너 뭐야?
<laughs>
야, 네가 왜 여기서 나와?
아니 뭐 소주 칵테일 만들려고 나왔는데?
뭐라고?
<laughs> 소주 칵테일 만들려고.
<laughs>
어땠어?
그래, 먹어봤는데 그거 네가 만든 거야?
내가 만든 거지. 엄마 먹으라고.
어쩐지 <laughs> 어쩐지 오렌지 맛이 나더라.
<laughs> 귤맛 아니야?
귤 맛? 귤이나 오렌지나 야, 비슷비슷한데. 아니 뭐 공부는 안 하고 이런 것만 만들고 다녔어?
아이, 맛있으면 된 거지 뭐. <laughs> 맛있었다며.
맛은 있었는데.
응.
그래, 따라봐.
이게 클렉스라는 술이거든?
응.
처음처럼이랑 이거 클라우드랑 같이 섞었어.
응. 응. 아, 일단 한번 마셔볼게, 그럼. 야, 클락션인지 클라스인지 모르지만 부드럽다. 괜찮네. 아들.